안녕하세요. 파주의 구본일발효 대표 구본일입니다. 제가 원래 하던 일이 어, 두부 전문점 그 식당을 하면서부터 장을 담갔어요. 그래서 한, 장 담근 지는 한 이십 년 됐어요. 음. 그리고 이제 저희 어간장의 특징은 물이 한 방울도 안 들어갔다는 거. 오로지 멸치 액젓 백 퍼센트에다 저희 장단콩 그 메주, 제 메주 그것만 오로 두 개, 이제 두 가지만 해서 담근 거예요. 그래서 맛이, 감칠맛이 훨 많고, 음, 일반에 이제 그냥 어간장은, 일반 어간장은 어떤 다양하더라고. 그 범위가 넓더라고. 멸치 액젓을 어간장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, 그 어간장에다가 일반 우리 한식간장을 섞어서 어간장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멸치 액젓에다 메주를 넣어서, 그러니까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모여서 정말 이제 좀 더 깊은 맛을 우러내더라고요. 그래서 맛이 좀, 저도 이제 해보지만 확실히 월등해요. 음. 아, 십구 년도에도 저희가 그 간장, 한식 간장으로 제가 상을 타고, 요번에 또 어간장으로 상을 타게 돼서 저는 정말, 어, 대단하게 진짜 어떻게 보면 영광이라고 그래요. 그냥. 왜냐면 제가 그 십구 년도에 간장을 타면서, 간장 상을 타면서 굉장히 저희 이 조그만, 음, 회사가 커졌어요. 제가 그래서 요번에 이제 또 어간장을 한번 내봤는데, 어간장 역시 또 상을 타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, 전 내년에도 또 나가고 싶어요. 참발효라는 거는 다른 게 없어요. 정말 좋은 재료, 좋은 원료 가지고 자연에 맡겨서 그냥 그 느린 그 세월을 가면은 그게 참발효라고 생각해요, 저는.